어 슈퍼카다 블로거 지다졌지 그리고 프리패드 카드다 복가티다 블로거 지다졌지 그리고 프리패드 카드 복가티다아 프리패드 카드다 블로거 지다졌지 그리고 프리패드 카드 QSSAB z e 블로거 지다졌지 그리고 프리패드 카드 QSSJ다 블로거 지다졌지 그리고 셀친 유튜버 프로페셔널 나네 파워 그리고 셀치친 유튜버 어 유저 인텔리전셜 셀스 퍼스널 이, 지금 유에스에 보면은 완전 사판이 컨트롤하고 있지, 그냥. 음. 어, 어, is there any doubt? 풀 컨트롤 유에스에 사탐, 그게 완전히 사탐이야, 지금 프로, 케이, 라이어, 데일캐빈스, 데일캐빈스, 스윈들러, 그게, 거다가 케이퍼스, 볼퍼스, 걸퍼스, 그게 파워라잖아, 그게. 거다가 또 휴즈 파워, 어, 유에스에. 지금 주위 시 커뮤니티가 보스파 i 죠 플리트커 파워가. 이 어, 그거 이제 어어 어, 블랙 커뮤니티, 멕시칸 커뮤니티, 이탈리안, 아르시 커뮤니티, 이제 메니아들, 마이너티, 이제, 이제 who work with them. 그런 음. 거를 리스트를 해놓고, 으라 리스트. Current in U.S.에 who is powerful. 그게 사탄 오고 있는 니다 어? Who is a powerful in USA in 2014? 그래? Now, Who is a powerful 어, group in USA? 그게 사탄이다. 그게 사탄. 8.37 PM Monday, January 20th, 2014 그게 사탄 피크요. 이제 Analyzing their quality. All liar, kidnapper, killer, h i t m a n snatcher, stealer, hacker, tapper, uh, 어? 다가또 뭐, 어, rapist, 어? fox that did the shit that i d e d k i d n a p p e r 다 하는 거야. Take i t r e of y o u r s e l take care of y o u r e l f 이 차로 서포트하고, no도록, r no, no gain. 그러면은 뭐야, 복잡시키는 어? 거야. 응? 그리고, police만 시킬 수 없어도, no i n v e s t i g a t i 완전 사탕하냐 Senators, c o n g r e s s m a n all human life, big mouse, 저 시스템 e 어인 s 비트 m 스 s n o 니까 b 마 g d 롱 a l It's a big 데 e a l 버전 s a big 그게 a 탄스 t s a big deal. It's a b i 이 d 이 a l It's a big deal. It's a big deal. i t 이 a 아더 컨트 e a l It's a big deal. It's a big deal. i s a b e 어, 크림도 파워, 대구도 파워, 오블리게이션 파티파이션, 오블리게이 파티파이션, 버딘케야. 어? 그니까, 파워라이프가, 노스 파워라이프. 어, 이차다 김대중, 김영삼, 빌클린턴 현미키신저, 에드워드 케네디, 그 네? 노스 파워. Same, same style, 니스파이션버니케아 에드워, 버 그리고 같이 해서 봐야 됩니다. 근데 그게 민원 코랭이잖아. 코랭이니까 이게 전락을 앞서리요 근데 이 아더 피퍼는 이디자, 아이리시, 주시, 이탈리아, 블랙 멕시칸, 블리시, 대열 테크닉이라고. 그는 대열 러프랭이니까, 대열 와시니까 오버돼서. 아이 그러니까 이제 대열 테크닉이러더라고. 그거 뭐 세이밍이거든 same. 세이 어? 그러니까 네 같은 개들는 지금 네가 아더 키워가 넘기겠어요. 어? 어? 니가, 뉴스제 아동 켜거든. 그리고, 아이스포드 드럭 비즈니스, 아이덴어 덱스, 시 키워나 비즈니스, 터닝 키 어? 라름인 거지. 어? 그러니까 그런 건 레터 오드라고. 그런 거를 레 퍼블릭 오드나 해갖고, 노 리언시켜야 요 어? 노리레시션야 어? 알고 보게 되면은 clearly let I don't know 이렇게 되있어 let I don't know if we don't do this 뭐냐 어? because you didn't let I don't know 어? somebody could fall into their trap without 어? 어? knowledge about it so the wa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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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innocent victim is pumped out right? 니까는그 innocent victim's blood I will take their blood from you 저스라키미, 투별나티브를 내 턱으로도 말하고, 투별나티브로. 저런 거, 그각 갖고 와. 벤치스 분리서 저거 알지? 갖고 와. 어, 갖고 와. 블랙폴리파트로. 갖고 와. 어, 갖고 와. 그, 미는 뭐냐면, 투별나티브 하잖아. 전라도, 테크닉. 미국 비커즈, 아이언 코리아니까. 어? 완전 그, 뭐냐면, 아이 o 리 t 뭐디 e d 리 o 치 e d 왜냐, 뭐냐면, 라스트 스타일, 데일리스트가, 리플, 어, 이, 프로보 어, 바이브 테크니션, 어. 이거 심플이지 거지. 전라도도 지금 뭐, 임이지 뭐. 뒤로 놓으니까. 어, 블랙, 이타리한 GC, REC, 전라도, 어, 브리티시. 대협인재로 대협 오퍼레이션이잖아, 어? 키링, 폰트, 스트링, 스매칭, 다 했잖아. 키링, 트러피니스, 그래. 어, 피플이피플이 해보고 아티드가 인스타라기 써. 서로 프리텐딩 으로턴트 대협업 아티드가 와. 트러블이 와. 먼저 가봐봐. 그리고, 그 보면은, 그, 어? 어, 어, 이, 러시안도 그러고 말이야. 이탈리안도 그러고. Over t 상황. 어, 블랙. 보면은, 완전 그, 마피아라지잖아. 어, 마피아. 어. e r r i b l e i n s 서키리모다더 펑크 났어. 블랙 마피아. 저기, 저기, 이탈리 러시안 마피아. 그죠? t 라고 내가 보니까, 이스터 점원인데, 이스터 점원, 키즈비 크레딧하고, 그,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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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전드 거기서, 어. 프라블램스서뭐라그러니까 음. 응? 뭐, 오퍼리션프라블램스데 같이. 레전드 응? 어. 나로이 레전드 원이거 크로스 3포대가수도기능하다고사야 어? 어? 크로스 리포대가 있잖아. 거기서도 들어가 어? 비싸드그 사이키 그 자미라키 그 있잖아. 거기서도 기라고블랙이 어? 블랙도 슬프스. 어? 외치로스가더려워도 기치더라. 자미라키는 거그 크리스하고 어? 뭐지? 구지 사라. 어? 사라라고 그 어? 어, 요스니가스가. 어? 아주 스마트 레드. 좀 어느 쪽? 코 애들이 좀 스마트 레드를 아자아아데사라는 보니까 좀 인류의 세상을 좀 데릴래요. 계속. 어, 아주 트리디셔널하고 오리지널하고 싸우스 그냥. 아주 스마트 레드 있잖아 어? 아주 센스 트반가. 사 소래버 서틀 리드들좀 있어요. 어, 사라, 어? 뭐 캐들리나고 크리스하고 그래. 어? 낮에 내가. 거기에요. 어. 아주 깨끗한 이제 하시고 있었어요. 어올 튀겨들 올 세임 스크리고 세임 브랜드가 올 튀겨들 위시엘레 같은 나오는 이제 뭐 크리트 해보고 아주스마트 사라 아고 어 사라고 어? 응. 응? 응. 아, 어. 어? 캐들리는또이 마다가 코리안이에요 마다가 이제 그어 마다가 어? 그 저기 뭐야 그어 마다가 오메리카네 그 어, 그막 댄싱하고 그러더라고. 그 캐더린이 혹시 그 이태원 국민학교 걘가? 어. 캐더린이 혹시 그러면 내 친구 도통가? 어? 마다가 쿠리이라는데 어, 하여튼, 어? 그리고, 어, 크리스라고 써 있고, 거기 또이 매니저가 하나 있어요. 매니저. 매니저가 따지고 또 좀, 어, 케첩을 하잖아. 케첩으로 스마일을 시작해. 케첩스마일 아주 그게 또어 언유절이더라고. 어, 어, 어좀 어, 음, 니네 뭐 케첩 딱 하잖아. 케첩은 캐첩 케첩을 이렇게 여기 뭐야 뭐. 스마일로 이렇게 시작해. <웃음> 스마일. <웃음> 어 그런 어, 그런 또 스타일이더라고. 그거 니 거기 잔인하게 거기서는 좀날이였어 띠링이 네. 아주 좋았지. 어, 라세네가 하고 배벌리 그 어, 거기서, 어, 아, 뭐, 음. 이 유스가 지금이, 어, 오마가 들어서 펑크나 하고, 어, 음. 나는 그 아이홉, 어, 차라고 캐들이나 하고, 그 크리스하고, 그, 어, 레이저하고, 어, 노키가 이제, 응? 어, 갔라고거 아, 음. 어, 즈가 들어가고 키라, 어, 이 스프레딩 h i 이가멋스게 플라트라는 것을 심플리가 또 오고 고 아이고, 어. 많이 가다를 별로 안 갖고 와라. USA 주별나, 갖고 와라 둘이냐. 실전 나서기로 갖고 와. 그리고 이제 그 어, 이, 이 USA가 지금이 어 사탄이 컨트롤 한다는 걸 레드워드하고. 그래서 이 사탄이 컨트롤한다. n t r o l under k a m h a y 그러면, this is the truth. Why not? Jesus Christ Advice가 fight against the air. In e air. In the air. In the air. e a i n t e n the a i n the air. In t e a r In the air. i 어? the air. 어? In t h a i n t e air. In t e air. i the a i n the air. In t h air. n t e i n the air. In h i r i t a i n the air. n t a n t h i r the air. t e air. i a i n the air. In t i n the air. In t e i r In the air. In a i n the air. n the air. In t h i n the air. In In the. World. So in the 윈도 윈도 월드. 윈도 월드가 뭐냐면 이제 그거 티라니, 디케이터, 드레이건, 케이 파워라이프, 어, 저스라이크고, 후유 이제 심플리 이제 이집트는 쓰는 줘, 소득이 좀뭐 한니키신 저 조지 웨이브시, 에드워드 케네디, 필드 이건 트러디 클린턴, 조기된 오바마, 어, 뭐, 뭐, 김대중, 김한산, 어, 퍼블리냐고. 윈도 월드 파워라이프인데, 파워라이프인데. 라이프스타일이 말이야. 드럭에다가, 기에다가라인에다가 백헤이전서, 백헤이전서, 컨스피러시, 에스피오네이지, 포드로겐이 아니 저스 라이미이 에스피오네이지 컨스피러시를 어? 어게인스트 사탐. 해 진. 어게인스트 사탐. 포로라이치니스 아니 이거는 대열 에스피오네이지 컨스피러시가 어? 어게인스라이치니스 어? 포드로겐이라인 이럴 거야. 그러니 이게 퇴계 음. 퇴할 응. 허름. 응? 응. 그래갖고 보니까 USA가 nothing, got nothing. Nothing in the gun, I have done. Everything, by myself. 아니 USA g o v e r n m e n t 가 full of excellent people. 이면 Why minority? Because 어? USA 에서 revolution, r e m o d e l i n g 어? Why, why, why? Why, why, w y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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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o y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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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h i n h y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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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Why? y Why? w h Why? Why? w h 그래서, 그런 걸 또, 이제 또, 레퍼드로도 하는 거 그래서, 리서치, 유세, 그리고, apply, in your c o u n t 어? 응. 사탄이 컨트롤 가부모트 하는 거야. 레퍼드도 나가고. 어? 캔들어스. 응. 어? If no 사탄 컨트롤, if 사탄 d o 컨트롤 t c 가부모다 그러면 what? f r e m t 가 되지. freezing i m t why냐? 메노버가시 컨트롤 카본스다. 그러면 알았던데? 라잉에따, 그러면 테스널 티거다 프리즈맨 테스널. 라잉에따, 유알사탄주니어 벨스 페널티. 어, 라잉에따, 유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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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유알사탄주니어 테스널티. 그러니까 마이어 드바이스가 뭐냐? 사탄파라시를, 사탄파라시를 갖다가 어, 어, 크리스를 하자. 어답터 사탄파라시. 월드서 오브컬스 유에스엠 도즈먼이거든요. 사탄 팔러스를어플라인거예사탄 스피치얼 팔레스. 그래가지고서 랑에다 유테스널트 사탄이죠. 바드로불라이디신더바이블유 라이더 는유 테스널트입니다. 랑에다고 사탄 팔러스 스피치얼이 유얼 사탄 따는 거예유바 사탄 테스널트 그래서 이어이거 사탄 팔러스를어플라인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 어, 어, fight a g a 사탄, 가 어? fight a g 사탄, 가부. 그래서, 이, 사탄, 컨트롤 t r o l s 그걸 렛돌드라고, 사탄, 컨트롤 t r o l s 헨, 리키신죠 유알, 사탄, 딜리게죠션조비덴 오바마, 어, 빌크인시 실을 짓고 있던, 어, 어, 어 마델나 브라이트, 김대중, 김영삼, 에드워드 케네디, 올, 사탄, 딜리게이션, 시 페르시, 막, 스틸링, 익스토션 노바디 왓지이왔 익스 t o r t i o n k i d n a 리스 i n g 스없 p 올 t 요 사탄이 컨트롤 n t r o l 사탄. 그제? 탈소스, p 리 e a 키 버전케어. 올 l 플브라 o p l e 스 h 버케어 사탄. 페다라재지도 버전케어. 페다아 재질도 버전케어. 고독, 하바디엘도 버전케어. 사탄 컨트롤이 됐어요. 레코드 나왔어요. 리서치해서, 어, 어. 기차하게 리서치해서, 어, 어, 메크레코더라고